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. 아, 지금 현재 시간 한, 아, 저녁 한 여덟 시 정도 된 거 됐는데, 아, 제가, 어, 오전에 견사 가, 어, 관리 마무리하고, 아, 오후에 점심 먹고 지금 여주에 왔습니다. 아, 여주에 와서, 어, 총재님 인사드리고, 아, 좀 도와드리러 왔습니다. 이제 밑에 견사, 일 견사 마치고, 아, 이 견사 지금 마무리 중입니다. 아, 늘 제가 총재님 존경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는 이유는 그 손님들 오면 손님들 다 맞이하고, 아, 저녁에, 아, 이 시간 아, 아홉 시, 열 시까지 견사 관리를 합니다. 어, 가끔가다 좀 힘들어 하시는 모습도 많이 보는데, 어, 지금 이거 노미니가, 노미니라는 개입니다. 아, 여러 마리 관리하다 보니까 싸워서 좀, 아, 귀도 좀 다치고 그러는데, 어, 노병입니다. 노병인데 아주 성품도, 어, 너무 얘가 좋고, 지금 사람으로 따지면은 한 팔십, 구십 먹었습니다. 근데 대한민국에 이만한 개 없다. 참 혈통을 보존할 가치가 있는 개입니다. 참 훌륭한 개인데, 아, 아, 예, 우무정 총재님께서 참 이런 개를, 아, 혈통을 보존하셔갖고, 아, 순수 토종진돗개를, 어, 사랑하는 마니아들, 애견인들이 지금 현 시대를 살면서, 어, 이 국견개를 만날 수 있다는 그 행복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 또한 총재님께, 아, 좋은 개를 받아서 감사하지만은, 어, 지금 총재님 연세도 계시고 많은 애견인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, 그런 마음을 해봅니다. 어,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개가 넘쳐나지만, 넘쳐나지만은, 아, 지금 정말 진짜 쓸만한 개는 귀하다, 뭐 이런 말이 있듯이, 홍수가 나면은 정작 마실 물은 귀하다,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대한민국의 순수 토종 진돗개 육십 년도 칠십 년도의 모습 그대로, 어, 형태가 변하지 않고, 예, 뭐 모질, 어, 체형, 꼬리, 안색, 귀 모양, 아, 성품까지, 아, 이런 그 개를, 어, 국견협회 우무정 총재님께서 발전시켰다. 아, 참 훌륭하신, 어, 일을 하시고 업적이 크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. 어, 늘 제가, 어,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지만은, 어, 저도 이제 견사, 어, 또 개가 좀 적지 않은 두수를 가지고 있고 관리하다 보니 저도 바빠서 제가 자주 못 오는데 오늘 큰맘 먹고 왔습니다. 어, 제가 여주에 오면은 어, 이 견사에서 그 노민이를 항상 좋아합니다. 아주 체형이 단단하고 어, 정말 어, 그 대한민국의 그 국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아주 훌륭한 개인데, 아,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귀도 찢어지고 얼굴에 이곳, 이곳저곳을 많이 다친 것을 보면은 어, 어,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이십 대에 스물셋에 특전사 대학교 이 학년 휴학하고 가서 이십육 년 군생활하고, 아, 야, 힘든 작전 훈련 임무 수-, 수행하면서 많이 다치고, 어, 지금 몸이 망가, 많이 망가지고 여-, 일곱 군데 큰 수술을 하고, 어, 지금 뭐 시골에서 이렇게 진돗개로 살아가고 있는데, 어, 우리 노민이를 보면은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정말 멋있습니다. 예. 이 얼굴에 이 난 상처, 아, 여기 지금 막 몸을 비빕니다. 우리 순수 도-, 토종 진돗개는 이런 맛이 매력입니다. 아, 사람한테는 이렇게 친화적이고, 어, 성을 줍니다. 어, 옳지. 어. 그렇지만은, 어, 야생 동물, 어, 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대상은 호랑이든 곰이든 범이든 사정없습니다. 그 이 정도 개가 범을 잡고, 예, 하루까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. 어, 그런 일화의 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대한민국 애견인분들, 어, 우무종 총재님, 어, 계실 때 좋은 개, 이런, 어, 개, 어, 한 마리 받으시면 십오 년, 이십 년 같이 생활할 수 있으니까 좋은 개 받으시고 또 자원봉사도 좀 해드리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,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. 쉽게 얻은 개는 그만한 가치가 떨어집니다. 어. 예, 우무종 총재님 여주에 오시면은 좋은 개들 많이 있으니까 꼭 오셔서, 아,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들 만나시기 바랍니다. 지금 굉장히 캄캄합니다. 저 이쪽도 하고 지금 여기까지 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